네, 안녕하십니까. 주식은 학습과 타이밍이다. 대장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3월 15일 장 마감이 되었고요. 저녁 시간인데 다들 저녁 맛있게 드셨는지 모르겠네요. 자, 오늘 매매 정말 너무나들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 네, 정말 어제 굉장히 좀 힘든 장을 보내고 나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오늘의 상승이 굉장히 좀 마음에 들었던 하루였죠. 그래서 정말 뭐 그렇게 굉장히 마음에 들지는 않았지만 <laughs> 그래도 나름 하락을 멈추고 상승을 해주는 패턴을 좀 가졌기 때문에 좀 기분 좋은 이렇게 시장이 되지 않았나 싶어요. 자, 오늘 오전에 제가 올려드렸던 오전 브리프 내용인데 잠시만 좀 살펴보고 가자면, 해외 증시에서 이제 얘네들이 블랙 먼데이가 될 뻔했던 월요일이었죠. 그날을 혼란을 잘 얘네들이 이겨냈고, 이제 이 2월 소비자 물가지수는 예상치에 부합을 하면서 좋은 흐름들을 좀 보여줬는데, 아직까지 우리는 그렇게 크게 안심할 단계는 아직은 아니에요. 그런데 10년 만기 국채금리가 하락을 했어요. 자, 하락한 이유가 무엇일까 보니까 여기에 이렇게 제가 좀 적어놨죠. 보시면 어수선한 시장의 흐름으로 인해서 안전자산인 국채를 매수했기 때문에 하락했을 수도 있고, 시장이 망가진다면 금리가 이제 하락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안전한, 그죠, 고금리 상태의 10년 만기 국채를 사두자라고 하는 매수세가 들어갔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찌되었던지 간에 오늘 우리 시장이 굉장히 좀 좋은 흐름을 보여줬는데, 자, 여러분 오늘 상한가 진입, 우리가 관심 종목으로 올려드렸던 종목들 중에서 상한가 진입을 한 종목이 있죠. 그렇죠. 바로 프로 2000이었습니다. 프로 2000. 자, 프로 2000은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면, 우리 여러분들 영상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죠.
네, 안녕하십니까.
자, 보시면
주식은 학습과 타이밍이다. 대장 매니저입니다.
자,
아, 오래간만에 난리죠.
이 영상에서 어떤 거 했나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제2의 리튬이라고 불리우는 게 뭐예요?
프로 2000을 여기 영상에서 언급을 드렸어요. 그래서 프로 2000 여러분들이 함께 매매하셨던 분들은 오늘 어떻게 됐습니까?
바로 제2의
그렇죠. 바로 상한가 진입을 했습니다. 자, 오늘 너무나 멋지게 상승을 해주었고요. 우리 그 오픈방에서 공부하고 계신 우리 고수님들은 공짜였죠, 공짜. 그죠? 이러한 종목들은 여러분 보이면 어떻게 했어요? 우리는 이런 걸 그냥 눈에 띄었다 그러면은 그냥 공짜죠. 그죠? 어제 조금 하락을 하기는 했는데 그래도 충분하게 우리가 대응을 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었다. 마찬가지로 SMCNC도 그죠? 요날이었죠, 요날. 어제였죠? 어제 대기 매수로 3,540원, 그죠? 요 라인이었어요. 요 라인에서 대기 매수로 잡으신 분들은 충분하게 단기로 빠르게 수익을 내실 수 있는 기회가 왔었는데, 자, 오늘도 여러분들 좋은 종목을 한 가지를 좀 가지고 왔는데, 지금 이 종목을 먼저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오늘 아주 재미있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뭐냐 그러면, 삼성에서요. 삼성에서 반지를 만든대요. 반지. 그런데 이게 뭐냐? 스마트 반지라고 합니다. 스마트 반지인데 여기에 지금 해당이 되어 있는 종목이 있어요. 지금 현재 종목이 있습니다. 주가는 그렇게 비싸지는 않아요. 그런데 여기랑 지금 애플이랑 연결이 되어 있는데 삼성에서 지금 각 이 대표들을 다 불러다가 이재용이 다 불렀다라고 합니다. 들리는 이야기로는 뭐 진짜인지 가짜인지는 몰라요. 지켜봐야 되겠죠. <laughs> 무조건 다 믿을 수는 없으니까. 이 반지의 이슈가 사실이라고 하게 되면요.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지금 현재 상장이 되어 있는 이 종목인데 얘네 난리 날 것 같습니다. 얘네 난리 날 것 같아요. 이 반지가 스마트워치처럼 지금 스마트워치에서 제공하고 있는 이슈들이 뭐가 있나요? 그렇죠. 뭐 우리 막 혈압도 재고 심박수도 재고, 그죠? 몸무게, 골격근량 뭐 이런 거에서부터 해갖고 별의별 거를 지금 스마트워치가 다 해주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것마저도 뭐예요? 이것마저도 거추장스럽다. 반지 하나로 끝내버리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정말 나중에는 이 사람 신체에, 그죠? 반도체 하나 딱 심어가지고 이 모든 게 그냥 뭐 예를 들어서 반도체 하나 딱 집어가지고 지금 병원에서 주사 맞듯이 어떠한 칩을 이렇게 전기장치를 딱 연결을 하면 이 사람에 대한 모든 데이터가 이렇게 나오는 세상이 곧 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 계속 제가 지금 정보를 조금 모으고 있는데 저는 충분하게 이거 이슈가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얘네들이 지금 이 애플과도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애플에서 이제 지금 15가 나올 단계인가요? 자, 애플에서도 분명히 연계가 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굉장히 이슈가 되는 상황이고요. 또 한 가지는 뭐냐 그러면 여러분들 EM 플러스 아시죠? EM 플러스. 얘네들이 이 드라이 전극이라고 하죠. 드라이 전극. 이거를 지금 코엑스에서 뭐라고 있어요? 그렇죠. 엔터코리아인가? 인터코리아인가? 그죠? 인터코리아죠? 예, 그거 진행을 하고 있는데 준비를 미리 해놓고 나서 지금 이러한 부분들을 지금 슈팅을 쏘려고 더 올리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어떤 의구심을 좀 갖게 해서 좀 수상한 흐름들이 자꾸 보이고 있다 보니까 조금 제가 관심을 좀 갖고 있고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사실은 제약 바이오주, 제약주.
제약주 저는 별로 안 좋아해요, 사실. 이게 워낙에 좀 까다롭기도 하고, 아우, 막 빠르게 빠르게 좀 갔으면 좋겠는데, 지금 시장에서 여러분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잘 들으세요. 중요한 힌트니까. 첫 번째, 중국 양회 관련이에요. 중국 양회 관련인데, 양회에서 얘네들이 3%대 경제 성장률을 몇 프로로 5%대로 올린다라고 했습니다. 소비 관련 섹터예요. 소비 관련 섹터이기 때문에 분명하게 수혜를 받는 종목들이 생겨날 거고, 이게 1번이고요. 두 번째, 리튬 관련이에요. 뭐냐 그러면 지금 현재 이것도 중국에서 어떻게 한다고요? 전 세계 리튬의 60% 이상, 리튬 생산량의 60% 이상, 코발트의 무려 80% 이상 얘네들이 중국에서 지금 사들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리튬으로 인한 이 배터리가요, 성능이 지금보다 40배 이상의 성능을 발휘하는 배터리를 탑재를 해야 된다라고 해서 지금 우리나라와 중국이 같이 협력을 하고 있는 종목이 있다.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 있다. 거기에다가 자, 윤 대통령이 일본 가죠? 그죠? 일본에서 우리나라와 한국과 어떻게 한다 그래요? 지금 2차 전지에 대해서, 그리고 일본에서는 전기 모터, 자동차 모터, 그리고 반도체 관련해 가지고 협력을 한다라고 합니다. 뭐 얘네들이 뭐 정치적으로 어떠한 이슈가 있는지 우리는 그런 거 상관하지 말고, 주식쟁이들은 과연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 무엇인가를 먼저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제가 바이오를 말씀을 드렸는데 뭐예요? 희귀질환. 희귀질환이 시장에서 이 제약도 이 업체들에서는요, 말 그대로 한몫 잡는 이 섹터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얘네들은 일단은 수익성도 크고요. 그리고 얘네들이 만약에 건강보험에 적용을 받게 되면은 처방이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처방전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만큼 수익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알만한 제약사들에서는 이 희귀질환 치료제를 계속해서 개발을 해내고 있고 임상시험을 하고 있는데, 미국 FDA에서 어떻게 한다 그래요? 신속 심사, 신속 심사. 그러니까 빠르게 빠르게 연결을 해주는 거예요. 근데 이게 뭐하고 엮여 있어요? 이 두 가지가 중국 양회는 제외고 요 두 가지가 뭐하고 엮여 있어요? 그렇죠. 바로 우리나라에서 진행하는 신성장 4.0 전략에 들어가 있는 섹터죠.
그러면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을 찾아서 우리가 일단은 정보력은 판단을 했어요. 자, 정보가 이러한 정보가 있구나. 아, 너희들 뭐 중국 양회가 됐던 삼성 반지가 되었던 무언가 이슈를 찾아냈죠. 이슈가 있으면 거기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을, 그죠? 봐서 무조건 매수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그때서부터 기술적 분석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야지 수익이 크게 나는 겁니다. 그런데 단순하게 누군가가 이 종목 무조건 10배 갑니다. 100배 갑니다. 자, 조심하셔야 돼요. 요즘에요, 여러분 잘 들으세요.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우리 주악타는요 정말 오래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 곳인데, 자, 지금요 시장에 유투사라고 하죠. 예, 유투사들이 엄청나게 생겨나고 있어요. 왠지 아세요? 상승장이 올 거다 이겁니다. 그래서 허위, 과장 광고를 지금서부터 무지하게 할 겁니다. 아시겠죠? 1000% 간다. 템버거 500% 간다. 어? 아니, 가는 종목들도 있기는 하겠죠. 그죠? 그런데 무조건 간다? 아니에요. 지금 여러분 상폐 시즌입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재무 살펴보셔야 되고요. 그죠? 재무만 볼 게 아니라 제가 다음 시간에는 상폐가 어쩔 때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제가 여러분들께 좀 이 영상으로 준비를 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조심하셔야 되는 시기예요. 아시겠죠? 아무 종목이나 그냥 간다라고 해서 막 들어가시면 안 된단 말이에요. 꼭 명심하시기 바라고요. 학습이 병행되지 않으면요, 여러분들 수익 크게 내실 수가 없어요. 이 시장에 모든 사람들이 다 수익을 내려고 들어오는데 공부 하나도 안 하고 내가 하겠다고요? 그냥 수익 내겠다고요? 세상에 공짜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투자를 하시는 거기 때문에, 자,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잘못된 판단으로 투자할 수도 있겠죠. 그럼 뭐예요? 손절하고 나와야죠. 손절 없는 투자가 어디 있습니까? 어떻게 10종목 사는데 10종목이 다 가기를 바래요? 그것도 몇 프로씩, 100%씩, 200%씩 다 가기를 바래. 아니에요, 여러분. 네, 물론 없으면 좋겠지만은 만약에라도 나의 판단이 잘못되고 시장의 흐름이 맞춰주지 않는다라고 하면 빼고 나와야죠. 그거에 대해서 무서워하지 마세요. 손절은요, 여러분 어떤 거랑 비슷하다라고 하냐면 넘어지는 거예요. 아니, 넘어져 봐야지 일어나는 것도 알고 이렇게 하는 거죠. 그죠? 네, 그 부분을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금양, 예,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고요. 예, 그리고 자, 아까 말씀드렸던 EM플러스도 오늘 좋은 흐름 보여줬어요. 자, 좋은 흐름. 자, 아니 매니저, 네. 아니, 음봉으로 마이너스 뭐 0.17% 빠졌는데 뭐가 좋은 흐름이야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거는 하나만 보시는 거고요. 다른 부분을 보셔야 돼요. 뭘 보셔야 돼요? 그렇죠. 저점을 지켜내고 있잖아요.
저점을 지켜낸다라고 하는 것은 이 아래로 밀리는 것을 누군가가 밑에서 자꾸 받치고 올리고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저점 관리하는 종목들만 잘 찾아내셔도요, 충분하게 수익을 내실 수 있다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죠. 그죠? 저점 관리만 여러분들이 신경 쓰시면서 매매하셔도요, 얼마든지 잘 하실 수 있어요. 자, 프로2000 보세요. 프로2000은 상한가 진입을 했는데 이 종목은 제가 영상 찍어드릴 때도 말씀드렸지만 공짜였단 말이에요. 공짜. 이런 것들은 공짜예요. 무조건 들어가 봐야 되는 거예요. 물론 어제 조금 밀리기는 했어요. 어제. 그죠? 어제 시장에서 조금 밀리기는 했는데 이런 자리 보세요. 저가 관리하면서. 그죠? 그러다가 어제 시장에서 좀 밀렸고요. 저점 지켜냈죠? 그죠? 그리고 오늘 시가를 딱 봤는데 시가가 떠서 시작하죠? 그러면 여러분들 이건 공짜였다. 이거. 들어가서 수익 내신 분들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또 그 외에 다른 종목들도 있는데 제가 오늘 다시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기 위해서 가지고 온 종목, 지금 공개할 건데 뭐냐 그러면요, 여러분. 주식 이 정보, 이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선정을 하실 때에는요, 여러 가지 어떤 그 뭐라 그럴까요? 기준이 있겠지만 그 기준들 중에서도 거래량이 좀 터진 종목들을 좀 보시면 좋아요. 그죠? 이러한 종목들 괜찮죠? KL. 그죠? KL. 그런데 이왕이면 지금 시장에서 뭐예요? 지금 시장에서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종목들. 그죠? 이슈로 많이 폐배터리도 지금 굉장히 관심들이 많고 2차 전지에도 관심들이 많고 많은 사람들이 지금 현재 다들 집중하고 있는 종목들이 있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DI 동일을 다시 가지고 왔습니다. DI 동일이. 얘는요, 여러분, 얘도 굉장히 지금 수상한 게 얘는 2차 전지 소재 부품 관련 섹터죠. DI 동일인데 아니 저는 이 거래량이 이해가 안 돼요. 너무 수상하지 않습니까? 무겁지는 않은 놈이에요. 그죠? 무겁지는 않은데 주식수가 2,500만 주 가운데 50%만 잡더라도 1,200, 1,300만 주가 움직이는 종목이다라고 하는데 얘가 얼마 터졌어요? 여기서 300이 터졌어요. 1,200, 300 중에 300. 결코 작은 물량이 아니죠. 그런데 여기에서 터진 물량이 어때요, 여러분? 역대급 거래량, 역대급. 그리고 항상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지만 추세를 돌려 세우는 종목들은 반드시 관심을 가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죠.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어?
상승하고 있는 추세에 무조건 따라 들어갈 생각하지 마시고 하락하던 추세를 돌려 세우는 종목들을 관심을 가지셔야 된다고요. 자, 예를 들어서 프로 2000을 한번 추세를 한번 볼게요. 자, 프로 2000. 제가 분명히 영상에서도 언급을 드렸었어요. 자, 요렇게, 그죠? 요렇게도 그어볼 수 있고 단기로 요렇게도 그어볼 수 있다 그랬죠. 분명히 추세를 뚫어주는 패턴이 나왔고 추세 가운데에서 몰려있던 추세 가운데에서 몰려있던 이 추세를 뚫어주는 패턴이 나왔기 때문에 상승, 큰 상승이 나왔죠. 마찬가지예요. DI 동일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보시게 되면은요, 어때요? 지금 이렇게 추세를 하나 그어볼 수 있고요. 여기는 이미 뚫어놨죠. 단기 추세 이렇게도 그어볼 수 있겠죠. 자, 이렇게도 그어볼 수 있겠고, 여기를 고점으로 잡는다라고 하면 이렇게 요 고점과 연결을 시킬 수도 있는 거고요. 이미 얘는 뭐예요? 추세들을 다 뚫어줬단 말이에요. 추세를. 그런데 역대급 거래량이 실리면서 상승 패턴이 나왔어요. 자, 그러면 뭘 체크해 봐야 돼요? 그렇죠. 재무 봐야 되겠죠. 어떤가? 짜잔 하고 봤더니 계속적으로 너무나 좋게 성장을 하고 있었죠. 이번에 컨센이 얼마예요? 170에 170, 그죠? 그러면 340이죠. 340에 440이죠. 요거까지 더하면 그냥 대략적으로. 그러면은 여기에서 한 40에서 한 50만 하더라도 이거 작년치는 넘어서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얘네들은 흑자 지속에 어떻게 되는 거예요? 계속적으로 실적은 좋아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거기에다가 뭐까지 줘요? 그렇죠. 배당까지 주고 있어요. PER값 매력적이죠. 우리 오픈방에서 공부하시는 분들 이 PER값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죠? 이러한 종목들 놓치실 거예요? 안 하실 겁니까? 에이, 나는 안 할래. 난 무조건 그냥 2차전지 금양이나 할래. 이미 떠 있는데 이미 남들이 10,000원에 산 거 내가 왜 10만 원에 왜 사요, 여러분? 응? 남들 5만 원에 산 거 내가 20만 원에 왜 삽니까? 맞죠? 그러니까 이 DI 동일 같은 경우에도 올라갈 때 우리가 따라 들어갑시다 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아, 오케이, 너 이렇게 좋은 종목이었구나. 조정 나온다니까요, 여러분. 조정 나올 거예요. 오늘 얘가 지금 여기에서 꼬랑지 있는 요 기준 라인이, 요 라인이요, 굉장히 강한 상승으로만 뚫을 수 있는 라인이었거든요. 얘가 만약에 내일이요, 더 가면은 이제 못 잡는 거예요. 더 가면. 그러면 그때서부터는 우리가 배웠던 두 번째 매매 기법으로, 그렇죠?
우리 주학타에서 주매매가 있고 항매매가 있고 타매매가 있잖아요. 그러면 지금은 올라갔다. 예를 들어 이렇게 올라갔다. 그러면 뭐로 잡는 거예요? 항매매로 잡는 거예요. 항매매로. 아시겠죠? 항매매는 뭐예요? 기다려야 되겠죠? 그죠? 우리는 올라갈 때 매수 안 하니까. 지금 라인이 굉장히 중요한 라인에 와 있다. 내일 얘가 여기에서 좀 조정을 주고 이 라인 때만, 이 기준 라인 23,800원 라인 때만 지켜준다라고 하면 여기에서 지지를 받고 무언가 여기다 이렇게 매달아 놓을 수도 있을 것 같은 흐름이 나올 거예요. 응? 이렇게 여기서 삥 하고 가는 게 아니라, 그죠? 요렇게 이런 식으로 매달아 놓는 패턴이 나올 수도 있다. 그러면서 물량을 소화를 시키고 뭐예요? 21선 따라오겠죠. 그러면 벌써 우리가 오픈방에서 공부한 대로 주매매, 그죠? 이미 타이밍 넘어갔죠? 그럼 다음에 뭐예요? 항매매인데 거기에서 타매매로 이어지는 거죠? 응? 그러니까 이러한 흐름들을 보실 때에는 벌써 나만의 기준이 벌써 몇 개가 잡힌 거예요. 세 개가 잡혀 있는 거예요. 아, 나는 내 기준에 왔을 때 매매할 거야. 입 벌리고 기다려야지. 꼭 기억하고 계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DI 동일이었습니다. 이런 종목들 놓치시면 안 돼요. 오케이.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시장이요, 여러분. 만약에 이번에 FOMC에서 금리를 만약에 상승을 시킨다. 0.25 정도는 나올 것 같기는 한데, 그러니까 어제 CPI가 6%가 아니라 한 5.8에서 높아도 한 5.9만 나왔어도 정말 베스트였거든요. 하락하는 추세를 보여줄 수 있는데 지금요, 여러분 이렇게 빠져가지고 이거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완전히 그냥 쭉쭉쭉쭉쭉쭉 그냥, 그죠? 근원 소비자 물가도 그렇고. 그래야지 아, 이제는 무언가 조금 잡혀가는구나 라고 하는 신호를 줄 수가 있는데, 어찌됐든 간에 예상치에 부합은 했지만 조금 낮춰져서 나왔으면 어떨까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요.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아직까지는 섣불리 막 매수 막 들어가고 그러시면 안 됩니다. 분명하게 안전선 확인하시고 안전라인 확인하고 나서 대응을 해야지, 무작정 시장이 조금 올라가는 것 같다라고 해갖고 막 따라 들어가시면 안 돼요. 비중 관리 무조건 하셔야 되는 거고요. 아시겠죠? 우리 지금 오픈방에서 매매하시는 분들은 비중 몇 프로 잡고 있어요? 5% 잡고 있어요. 그죠? 비중 관리 해가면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진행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조일알미늄 어땠어요? 조일알미늄. 조일알미늄 지금도 괜찮죠? 지금 괜찮습니다. 얘도 지금 매력이 있어요. 충분히 매력이 있습니다.
이번에도 아마 실적도 흑자 지속이 될 건데 이거 누구 주머니가 있냐고요. 이거. 그죠? 여기에서는 해먹었다라고 치더라도 여기가 언제입니까? 21년 1월이에요. 그죠? 그러면 22년 1월 1년하고도 지금 3개월째 이렇게 얘네들이 내보낸 자리는 여기밖에 없어요. 그럼 여기서 해먹었다라고 치더라도 3월달이라고 가정을 하게 되면 지금 정확하게 52주 딱 메꾸고 있죠. 얘 뭐 어떠한 이슈가 있던지가, 이슈는요 여러분 세력들이 운영을 할 때 그 호재 때문에 올리는 게 아니라 미리 모아놓는다니까요. 그리고 나서 그 이슈가 터지는 타이밍에 올려버리는 거예요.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늦은 시간이다 보니까 이렇게만 해서 여러분들 영상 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내일하고 이틀 남았습니다. 목요일, 금요일 이틀 남았으니까요. 이틀 동안에 잘 대응하도록 하고요. 우리 또 어제 영상에서 공부했던 종목들 있죠. 네. 오늘 진입하신 분들 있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저도 그 중에서 하나 종목 해가지고 지금 진입해가지고 흐름 살펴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자기만의 기준을 잡아가지고 매매를 꼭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감으로 하지 마시고요. 반드시 본인만의 기준을 만들어서 매매를 진행을 하시기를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좀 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이라는 게요, 여러분 예측을 할 수도 없고요. 대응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 대응을 하려면 나만의 기준이 있어야 돼요. 나만의 기준 1, 나만의 기준 2, 나만의 기준 3, 최소한 세 가지는 만들어 놓으시고 여기에 부합이 될 때 매매를 진행을 하셔야지 조금 더 보수적으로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을 지켜가면서 매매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저번에 말씀드렸던 중국 관련, 중국 양회 관련주, 그리고 삼성 반지 개석 제가 한번 자료 좀 한번 모아볼게요. 자, 그리고 바이오 관련주, 그리고 리튬, 중국 리튬 관련주. 자, 요 네 가지 섹터만 집중적으로 한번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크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오케이. <laughs> 근데 너무 큰 욕심 내지 마시고 일확천금 번다라고 하지 마시고 똑같은 비중으로 들어갈 겁니다. 자, 오늘 하루 동안 수고들 많이 하셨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자, 여러분, 우리 주학타 오픈방으로 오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010 6838 7806번으로 주학타라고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주학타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우리 주학타 오픈방 링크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6838-7806이고요. 주학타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안내 문자 드릴게요. 자, 오늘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은 학습과 타이밍이다. 대장 매니저였습니다. 끝!